여기 보세요. 또 한 명을 각성자가 추가되었네요. 두 개를 더 충농 감사드립니다. 파혼했습니다. 제목만 봐도 시원시원하게 듣기 좋네요. 여러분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죠.
이혼보다는 파혼이 쉬워요. 파혼보다는 휴대폰 차단하는 게 훨씬 쉽습니다.
이 당연한 걸 여태까지 이 사람들은 모르고 매몰 비용을 오류에 빠져가지고 논리적인 사고를 못하고 있었던 거지 않습니까?
맞아야 되겠다.
여러분들은 이해가 가십니까? 계속해서 제가 모은 돈 여자 입장에서 시댁에서 도움 주는 돈, 현실적으로 부모님 도움 없으면 영끌해서 집 사야 됩니다. 그 모든 것을 단 4에서 5년 만에 절반 가까이 뜯어가고 연금까지 뜯어가는 게 그 나라의 이혼법이라는 걸 알고 다니 머리가 너무너무 띵하더군요. 머리로는 파혼이 답인데 그놈의 정의 뭔지 고민하던 찰나에 경제권을 모두 맡기고 용돈 탓을 하는 말에 바로 손절해버렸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불광입니다. 이거 굉장히 유명한 짤이거든요. 보시면 아실 텐데 한번 보세요. 기혼자가 말합니다. 결혼하지 마세요. 그럼 미혼자가 묻습니다. 왜요? 그럼 기혼자가 하지 말라면 하지 마 라고 말했던 짤이 기억나십니까? 예전에는 저런 시절이 있었지 않습니까? 예전에는 기혼이 결혼하는 게 정말 힘들다는 걸 그들만이 알고 있었잖아. 결혼을 했는 사람들만 말이죠. 그래서 미혼들이 모르니까 하지 말라면 하지 말라면서 결혼을 하면 설명을 해주던 그런 훈훈한 모습들이었지 않습니까?
네 인생 지읒된다고
그런데 저게 요즘에 어떻게 됐습니까? 이렇게 변했죠. 기혼 결혼하지 마세요. 미혼 생각해보니 진짜 별로네요. 마치 펑펑하는 것 같아요 라고 하니 기혼이 이제 어떻게 합니까? 화를 내지 않습니까? 니네가 능력이 안 돼서 못하는 거잖아. 아니야, 연애도 못해본 모태솔로 도태남 주제 라면서 화를 내잖아요.
어이가 없네.
이거 진짜지 않습니까? 구라 아니지 않습니까? 원래 자기들만이 알고 있는 거고 선심 쓰는 척 가르쳐주면서 자기들의 괴로운 결혼 생활을 조금이나마 위로받을 수 있었던 유일한 낙이었는데 이제는 결혼을 안 해본 미혼들까지 미리 알고 있는 거야. 자기만 당하고 있는 거죠.
쟤들도 당해야 하는 건데 당하지도 않았는데 알잖아. 나 정말 억울하잖아.
그렇게 돼버렸다는 거죠 지금. 이런 것도 보세요. 예전에는 이런 걸 당해봐야 알았는데 요즘 미혼들은 안 당해봐도 아니까 저 사람들이 배가 아픈 거라니까요. 2년 반 살다가 별거 후 17년 만에 이혼, 배우자 연금 분할 안 돼, 헌재 선고 이후 연금법 개정으로 실질 혼인 5년 이상만 인정이라는 기사가 보이십니까?
앙 퐁퐁띠, 앙 도축띠.
그러니까 2년 반만 살고 17년 동안 별거 하였지만 그렇게 살았지만 남편이 이제 정년퇴임한다니까 그 연금이 너무 먹음직스럽지 않습니까? 그래서 분할 신청을 했는데 국민연금에서 분할 신청해준 겁니다.
어이가 없네.
그래서 남자가 법원까지 이걸 들고 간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판결을 내려보니 법원에서 이거는 5년 미만이라서 인정해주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판결을 내렸던 거지 않습니까? 남자 편을 들어줬던 거잖아요. 다행히 도축을 안 당했다는 이야기인데
그래도 이 이야기의 문제점이 뭔지 아십니까?
아무리 사이가 안 좋아도 부부 사이가 쇼윈도처럼 지내도 5년만 넘어가면 무조건 분할해줘야 된다는 이야기지 않습니까?
말이 되는 소리를 해.
그러니까 이런 걸 예전에는 당해보고 알았는데 결혼한 남자들만 아는 전유물 지식이었는데 이걸 미혼들도 사전에 알아보니까 기혼들이 당혹스러운 겁니다.
어? 나만 억울한 건가? 나만 형신인 건가?
이런 상황이 되어버렸잖아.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
그리고 여기도 보세요. 이런 것도 안 겪어보고 나만 겪으니까 억울한 거라니까. 우리 딸은 돈 많은 남자 만나면 좋겠어요. 제 눈이 문제였겠지만 맞벌이 생활 지긋지긋합니다. 대출에다 생활비에다 남편 혼자 벌어서는 안 되는 거 알고 있었지만 정말 왜 결혼할 때 조건 보고 연봉 보는지 이제 알겠네요. 돈 벌면서 육아하는 게 점점 지치고 정말 제 삶이 없어요. 딸 용품 중고로 매번 사면서 평소에 궁상맞게 아끼는 사람이 둘째 타령하는 게 웃기지도 않아서 애 안 가지는 수술하려고 합니다. 제 남편은 같이 돈 버니까 우리가 무슨 능력자라도 된다고 생각하나 봅니다. 외벌이었으면 딸 한 명도 못 키울 양반이 나중에 딸이 크면 돈 많은 남자 만나서 편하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엄마처럼 살지 말라고, 돈 없는 남자 만나서 고생하지 말라고 얘기해주고 싶어요. 제발 다들 돈 많은 남자 만나세요 라는 게시물이 보이십니까?
넌 좀 맞아야 되겠다.
이건 뭐 stop lurker를 넘어서 대왕 lurker, 대전차급 지뢰의 여성이죠. 생각해보세요. 남편은 자기 마누라가 저런 생각을 하고 있다라고 상상이라도 할 수 있겠습니까?
말이 되는 소리.
상상도 할 수 없잖아. 그냥 일반적인 부부처럼 사는 줄 알았는데 와이프가 속으로 남편을 저주하고 있는 거라고 어떻게 상상을 합니까?
그런데 우리는 저걸 알잖아. 이제 봤잖아.
그리고 여러분들, 이런 내용 솔직히 말해서 너무 슬프잖아요. 내가 사랑하는 와이프가 나의 평생을 반려자인 줄 알았던 사람이 사실 나를 죽도록 미워하면서 뒤로는 도축을 준비하고 있었고, 우리가 낳은 예쁜 딸에게는
딸아, 너는 절대 나처럼 살지 마. 너희 아빠 같은 가난한 남자 만나서 결혼하지 말라고.
교육 중이라면 여러분들은 믿으시겠습니까? 예상이라도 하실 수 있겠습니까? 절대 할 수 없다니까.
맞아야겠지.
그럼 여태까지 사랑은 뭐가 됩니까? 안 그렇습니까? 사랑해서 분명히 결혼했을 텐데, 물론 남자 혼자 착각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아니, 이 K를 시작하는 나라는 사랑이라는 건 그냥 like, 좋아한다는 감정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닌 것처럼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게 문제라는 거야. 원래 사랑은요,
그 사람의 나쁜 점까지 안을 수 있을 때, 그 사람의 끝을 같이 할 수 있을 때 사랑이라고요. 그 사람이 뭔가 부족하다면 채워줘야지 버리는 게 아니란 말이야.
심지어 그 잘못된 걸 딸한테 가르친다. 이게 말로만 듣던
딸아, 너는 나처럼 살지 마.
교육이잖아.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K를 시작하는 그 나라의 민족만 가르친다는. 그래서 그 민족은 미국에서 가서도 일본에 가서 살아도 유럽에서도 출산율이 낮은 이유가 저거지 않습니까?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
가정교육 문제 말이죠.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이 뭐냐고요. 이런 stop lurker들도 내가 퐁퐁하는 것도 전부 다 예전에는 경험해봤어야 아는 건데, 그리고 후회해야 하는 건데, 이제는 미리 아니까 기혼 남자들이 얼마나 배가 아프겠습니까? 여기 보세요. 또 한 명의 각성자가 추가되었네요. 주개를 도축농 감사드립니다. 파혼했습니다. 제목만 봐도 시원시원하게 듣기 좋네요. 여러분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죠.
이혼보다는 파혼이 쉬워요. 파혼보다는 휴대폰 차단하는 게 훨씬 쉽습니다.
이 당연한 걸 여태까지 이 사람들은 모르고 매몰 비용의 오류에 빠져가지고 논리적인 사고를 못하고 있었던 거지 않습니까?
맞아야 되겠다.
여러분들은 이해가 가십니까? 계속해서 제가 모은 돈 여자 입장에서 시댁에서 도움 주는 돈, 현실적으로 부모님 도움 없으면 영끌해서 집 사야 됩니다. 그 모든 것을 단 4에서 5년 만에 절반 가까이 뜯어가고 연금까지 뜯어가는 게 그 나라의 이혼법이라는 걸 알고 다니 머리가 너무너무 띵하더군요. 머리로는 파혼이 답인데 그놈의 정이 뭔지 고민하던 찰나에 경제권을 모두 맡기고 용돈 탓을 하는 말에 바로 손절해버렸습니다.
용돈 적어서 그래. 그거 상의해서 조금 올려줄게.
야랄 떨길래 바로
너가 집회오면 결혼 다시 생각해보겠다.
했더니 말이 없어지더군요. 그걸로 끝났습니다. 여기 계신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크게 계몽된 케이스더군요. 주변 한국 남자들 그분들이랑 결혼해서 100% 후회 중입니다. 국결은 모르겠고 최소한 그 사람들과 이번 생에 결혼은 안 할 예정입니다. 라는 내용이 보십니까?
여러분들, 이게 여성 혐오입니까? 아니잖아. 순수한 저 사람의 경험이지 않습니까?
한 걸음만 더 나아갔으면 지옥에 떨어질 뻔했는데 초상신이 끄집어 당겨서 주변 지인들이 도와서, 아 물론 커뮤니티의 지인들이지만 어쨌든 살아났잖아. 이런 사례들을 너무 많이 보고 있으니까 남자들이 결혼을 꺼리는 거지 않습니까? 그리고 다른 이유도 있습니다. 이런 거 보세요. 연수익 9천억, 세계 1위 유튜버 미스터비스트 약혼 발표, 혼전계약서 내용 봤더니 라면서 미스터비스트라는 이쪽 업계의 1대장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이번에 결혼을 한다네요.
근데 결혼하기 전에 혼전계약서를 개빡세게 썼다는 이야기입니다.
내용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알려진 바에 따르면 혼전계약에는 두 사람이 이혼할 경우 부이슨, 그러니까 미스터비스트 와이프죠. 미스터비스트의 유튜브 수익, 브랜드 계약 등 그의 자산에 대해서 어떠한 권리도 주장할 수 없다는 내용이 담겼다. 또한 혼전계약에는 독특한 조항도 있었다. 미스터비스트가 바람을 피웠을 때 부이슨에게 500만 달러, 한화 약 73억 원을 지급한다는 내용이 있다 라는 기사가 보이십니까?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저런 내용들 외국에서는 혼전계약서가 인정된다는 내용들을 자주 접하고 있는데 미쳤다고 불리한 결혼을 합니까? 한쪽에만 유리한 결혼을 왜 하냐고. 보세요. 한국에서도 혼전계약서 효력이 인정될까? 우리나라 혼전계약서에 대한 규정은 없습니다. 관련한 직접적인 판례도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라는 내용이 보이시죠?
어이가 없네.
그리고 16년도 기준 OECD 국가 중 K로 시작하는 그 나라의 이혼율은 9위, 아시아 회원국 중 1위라는 내용도, 이게 전부 9년 전의 지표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은 더 높을 거 아닙니까?
그거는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시죠? 제 말이 틀렸습니까?
맞아야 돼.
이런데 어떻게 결혼을 쉽게 결정합니까? 하나라도 남자들에게 유리한 조항이 시스템이 존재는 합니까? 이혼 시에 재산 분할이 불리하다는 내용밖에 없잖아. 적어도 prenup 혼전 계약서라도 인정해주면 모르겠는데 그거조차 전혀 인정을 안 해주지 않습니까?
이거 OECD에서 거의 유일할걸요.
심지어 저런 혼전 계약서도 인정 안 해주고 이혼율도 아시아 1위라는 거. 이런데 결혼을 어떻게 합니까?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지. 어? 꿈속에서 깨어날 시간입니다. 레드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